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좀 넉넉한 자리를 마련해 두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큰 장소에서 많은 분들 모시고 이렇게 축하연을 부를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night. So let me thank you first, everyone. And then I thank God for giving us good chance to serve all of us. 네, 오늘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성경구절 한 구절을 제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open my speech with one of my favorite verses in the Bible from New Old Testament. This is the day that has made for us. Therefore, we just enjoy in be glad in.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귀한 시간을 오래 전부터 마련해 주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간 아주 즐겁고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말씀해 주신 Pastor Han, thanks so much, good message for us. And also Pastor Min, thank you for giving us good pray. And also thanks so much, good song, Jane and Michelle Cole, thanks so much. And one more time, thank you so much everyone to coming tonight. Almost I forgot to thank one special person. She's my dear boss and my better half, Lisa Kim. Where she is now? 고맙습니다. 그동안 많이 봉사를 해주셨는데 우리 또 리사가 없었다면 이 자리에 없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감사하고 싶은 것은 37년 동안 우리 한인회를 이끌어주신 전직 한인 회장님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분이 없었다면 오늘 이 시간도 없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 시간 저는 이분들을 좀 recognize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대 회장님이신 박진발 회장님 와 계시죠? 한번 좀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I'm so honored to introduce my former president to all audience. 그 다음에 우리 정우영 회장님이 참 오랜만에 병석에 계시는 나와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태수 회장님 나와 계시죠? 김태수 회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순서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은 우리 오구 회장님 나와 계시고 김원혜 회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 노명수 회장님, 안영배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또 안영배 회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웬디오 회장님, 모든 회장님 와 계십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김관희 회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주인이시고요. 여러분들이 주 고객이 되십니다. 좀 충분한 시간을 마음껏 누리시면서 귀한 시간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렌지 카운티는 가장 살기 좋은 곳 하나입니다. As you all know that Orange County, one of the best living place in the United States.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좋은 장소에서 귀한 하나님의 섭리로 이처럼 귀한 한인회가 37년 전에 세워졌다는 것이 상당히 귀한 사실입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분들의 지도와 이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가장 귀한 모범적인 한인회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또 하나의 자랑은 목사님도 언급하셨고 우리 김관중 회장님도 언급하신 것처럼 우리 오렌지 카운티 젊고 참신한 젊은 정치인들이 많이 배출된 곳입니다. 우리가 잘 아다시피 Assemblywoman 이영킴 어디 계십니까? 와 계시죠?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 Michelle Bockstein, thank you so much. And Mayor, Ohio Mayor Stephen Choi, 또 Steve Hwangbo, and Peter Kim, and Sandra Lee. Why don't you stand up to see? Peter, Stephen, Choi. Yes. 대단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이게 또 오렌지 카운티 자랑이 될 수 있고 또 열심히 우리 젊은이들이 바라보면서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인은 계속해서 이분들을 돕고 또 좋은 인재들을 발굴해서 더 큰 정치 무대에서 우리 한인들을 위해서 한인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꾸준히 도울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25대 한인회에서는 특별히 젊은 정치인들 꿈 많은 분들을 모아서 차세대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들은 계속해서 우리 한인들을 위하고 한인들의 지역사회의 일꾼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또 25대 한인회에서는 특별히 우리의 숙원 사업의 하나인 우리의 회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숙원 사업의 하나인 우리 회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또 강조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20년 동안 for 20 years we have been collecting donation from all of you. Now we have 800,000 in our account. You think it's small? That's why it's so quiet. No, it is very big money for us. Righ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이 성금을 통해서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귀한 우리 한인회관을 건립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5대 한인회에서 여러분의 성원과 사랑과 관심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한 일불이라도 먹히지 않도록 정확하게 정직하게 사용해서 귀한 한인회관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분산된 많은 우리 카운티에 있는 단체들을 한 지붕 밑에 모아서 더 효과적이고 더 파워풀한 봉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주류 정치인들과 가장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우리 의견을 수시로 전달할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가장 아름다운 오렌지 카운티 가든그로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타운을 활성화하여 조금이나마 지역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방안을 시정부와 함께 적극 추진해 갈 것입니다. 지역 상인들과 자주 만나서 이들의 고충을 듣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다른 전체와 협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운의 안전을 위해서 police patrol을 또 요구하는 한편 마리화나 판매인의 불안한 타운 분위기를 좀 잠재우기 위해서 유사 기관과 협조해서 오래전에 실시했던 방범대를 재조직하여 타운 순찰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신 바처럼 우리 한인회는 자발적인 우리의 힘으로 외부의 도움 없이 시작된 단체입니다. 우리 한인 오렌지 카운티에서는 연 20만 불의 버젯을 우리의 힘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포들의 권력 신장은 물론 주류사회 활동에 끊임없이 참여하여 한인들의 위상을 높이는 데 가장 앞장서온 단체입니다. 한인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공고하는 일을 여러분 앞에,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오렌지 카운티 동포 여러분, 귀한 우리 내빈 여러분, 한인을 마음 깊이 더 사랑해 주시고 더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Please to love and encourage our federation.
Because without it, we cannot go even one step forward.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없이 우리 한인회는 정말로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운하고 미운 마음, 분열된 마음 이런 것들 우리 마음속에 있다면 이 시간 깨끗하게 이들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통합과 소통을 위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낮춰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면 이제껏 쌓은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의 정체성을 더 높이고 봉사하는 한인회로 거듭날 것입니다. If we do so, our federation will unite again and more help to our community. So our federation will be born again as a helping center. 저는 임원 및 이사님들과 함께 2년간 주어진 책무를 성실하고 즐겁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I'll do my best for given responsibility with my board members, joyfully, honestly, faithfully for 2 years. Only for 2 years, no more than that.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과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는 동포 여러분의 사랑에 오렌지 한인회를 대표해서 몰수 감사를 드립니다. Again, on behalf of our federation, I thank all of you for coming tonight. God bless you and your family. So do I. Thank you so much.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